누구와 통화했는지가 법사위 국감의 대상인지 모르겠습니다. 그렇다면 우리 의원실의 보좌관이 누구와 통화했는지에도 이 국감장에 나와야 되는 것입니까? 그 대통령실 부속실장이 누구인지 국민들이 궁금하지 않습니다. 그리고 그 부속실장에 대한 어떤 의혹이 있다는 것인지를 모르겠습니다. 그 부속실장이 용산에서 누구처럼 구술했습니까? 누구처럼 디올백을 받았습니까? 고속도로를 휘게 했습니까? 아니면은 그 부속실장의 친구를 공군 1호기에 탑승시켰습니까? 그런 의혹도 없고 그런 의혹이 사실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국회 운영위 차원에서 들여다볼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그런데 우리가 대통령실 부속실장에 대해서 왜 이 법사위 국감장에서 감사 대상으로 삼아야 하는지 제발 법사위 국감에 좀 집중을 해주셨으면 좋겠고, 국민의힘께서 자꾸만 이 법사위를 정쟁화시키고 계신다. 우리는 대한민국 국회 그 국민을 대리해서 법사위가 이 피감기관들의 지난 한 해 동안에 이 감사, 사무를 감사하는, 직무를 감사하는 업무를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여기까지 와서 국민의힘이 작년 한 해 내내 했던 그 하나의 전략, 이재명 죽이기 전략을 아직까지도 계속하고 계시면서 왜 이제는 또 멀쩡한 부속실장을 왜 국감장에 가지고 이 정쟁을 시키는지 모르겠습니다. 그것이 전형적인 윤석열식 멀쩡한 사람을 수사로 가혹하게 인생을 망가뜨리는 그런 윤석열식 특수수사 방식이다. 저는 굉장히 유감을 표하고 그 증인 채택에 대해서는 반대하는 바입니다. 이상입니다.